그 옆에다가 한번 이거만 써봅시다. 정적분의 결과는 결과는 상수입니다. 상수. 자, 봐봐요. integral a서부터 b까지 fx dx 하면 얘가 fb fa, x가 다 사라진다고요. 상수를 집어넣잖아요. 그렇죠? 이 값이 다 상수라고요. 상수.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어떠한 상수가 나오겠죠. 이 상수 얼마인지는 모르겠으니까 나는 얘를 a라고 놓을 거야. 이렇게 a라고. 됐어요? 자, 그러면 에프엑스의 모습을 알 수 있겠네. 에프엑스는 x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a야. 이렇게. 그 다음에 그러면 에프티의 모습 똑같은 거죠. x 대신에 t 집어넣은 거니까 t 세제곱 마이너스 이티 더하기 a인 거죠. 그럼 나는 요, 여기 아까 이 빨간색 부분 얘를 다시 한번 써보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. 영서부터 사까지 에프티는 얘니까 t 세제곱 마이너스 이티 더하기 a dt 요 값이 a입니다. 이렇게 놓은 거잖아, 내가. 자, 그럼 이제 얘는 정적분 하시면 사분의 일 티 네제곱 마이너스 t 제곱 플러스 at 영서부터 사까지가 a인 거고요. 자, 사를 집어넣으시면 사 하나 약분되고 육십사 마이너스 십육 플러스 사에이는 a 이렇게 나오겠네요. 됐어요? 자, 그래서 삼에이는 이렇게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십육 마이너스 육십사 이걸 계산해 주시면 되겠죠. 됐어요? 자, 그러면 얘가 사십 마이너스 사십팔 나오겠네요. 마이너스 사십팔 이렇게. 자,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십육 이렇게 나오겠지. 됐어요? 자, 이제 a 값을 찾았어요. A 값이 마이너스 십육이니까 이게 마이너스 십육이라고요. 에프이 값을 구하는 거니까 에프이는 팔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십육 이렇게 돼가지고 마이너스 십이가 나오겠다. 답은 이 번.